여름이 되면 다시 꺼내보고 싶은 그때의 공기와 온도까지 떠오르는 이야기들. 오늘은 여름하면 생각나는 드라마 일곱 편 소개해볼게요. 사랑과 욕망이 뒤섞였던 충격적 결말, 발리에서 생긴 일, 잊지 못한 첫사랑과 다시 시작된 사랑 사이, 여우비 내리는 날 떠오르는 드라마 여름향기.
은우 씨예요? 나랑 민우 씨 만나게
사랑 앞에서 그 사람이 남자인지 여자인지가 중요할까? 여름처럼 찬란한 커피 프린스들의 사랑 이야기, 커피 프린스 일 호점, 의사와 특전사의 아주 특별한 만남, 무더운 여름날이면 생각나는 사막보다 뜨거운 이야기, 태양의 후예, 선풍기 틀고 누워서 보던 대표 시트콤, 배꼽 빠지게 웃기다가도 울컥하게 만들던 명작, 거침없이 하이킥, 시간을 넘어 다시 만난 교복 속 두 사람, 여름비 내리던 날처럼 마음을 적신 청춘 멜로, 선재 업고 튀어, 생각을 읽는
근데 오늘 유독 예쁜 거랑 닮았네요.
역시 그 자식이 내 약속을 지킨 거였어.
소년 박수아와 송골 근성으로 똘똘 뭉친 혜성이 만나 서로의 마음을 치유하는 성장 스토리, 너의 목소리가 들려. 혹시 이거 말고 추천해주실 드라마가 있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